요즘 경기가 많이 안 좋아졌는데 요즘 런디는 어때요?
어, 저도 뉴스 같은 거 많이 보면 경기가 안 좋아지니까 가장 먼저 사람들이 안 사먹는 게 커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다행히도 저희는 이월부터 좀 눈에 띄게 매출이 많이 늘었습니다.
그럼 그 비법은 뭘까요?
어, 이게 제 입으로 말씀드리긴 좀 부끄럽지만 <laughs> 저희 런디스타운이 아무래도 브랜딩이 잘 됐다는 증거인 것 같고, 그 브랜딩이 잘 됐다는 것은 결국에는 제가 생각하는 타겟 고객들이, 고객분들이 좀 탄탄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좀 하고요. 제가 이제 그냥 어떤 비즈니스랑 브랜딩을 구분할 때 비즈니스 같은 경우는 인풋이 이렇게 들어가면 아웃풋이 나오는 구조잖아요. 그런데 결국 인풋이 없으면 떨어지는 구조. 그런데 브랜딩 같은 경우는 이제 한번 올라가는 속도는 느리지만 이게 쭉 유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떤 시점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한 이 년 반 정도 됐는데 보통은 삼 년을 이제 데스밸리라고 하거든요. 이제 삼 년을 넘기기 힘들다. 그런데 저는 지금 시점에 매출이 느는 게 되게 긍정적이라고 생각하고, 특히나 제가 저번 주에도 글을 올렸는데 재작년 벚꽃 시즌 때 진짜 벚꽃나무 다 베고 싶었거든요. 손님이 한 분도 안 오시는 거예요. 근데 올해는 벚꽃 축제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 사분기 최고 매출까지 나와서 좀 이게 그래도 긍정적인 신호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최근에 이제 뭐 릴스나 이런 거 자주 보는데 저도 엄청 큰 대형 카페가 생긴 거예요. 뭐 저희 지역은 아닌데 다른 지역에 거의 뭐 공원급의 카페가 생겼는데, 그거 보고 이제 그 제작하신 분이 뭐 그 제작하신 분을 비하하려는 의도는 아니지만, 아, 저도 카페를 하고 싶었는데 이 카페를 보고 카페 하고 싶은 마음이 싹 사라졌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던 적이 있어요.
음,
그런데 애초에 그런 카페는 경쟁자가 아닌 거죠. 예, 그런 사람들은 뭐 돈 걱정 없이 사는 사람들일 텐데, 저희 같은 뭐 영세 이제 바리스타들이나 아니면 소상공인들은 사실 비교 대상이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비교 대상을 그런 걸로 삼으면 안 되고, 같은 시장에 속해 있는 사람들 중에 어떻게 돋보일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브랜딩을 하는 시작인 것 같아요.
그러면 브랜딩의 관점에서 어, 매장을 운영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생각하세요?
이제 대부분의 매장이 맛과 친절이라고 하는데 사실 당연한 것 같고, 저는 어, 저희 직원들이나 뭐 회사도 마찬가지인데 고객 경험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고객 경험은 맛이랑 친절을 포함한 개념이죠.
음,
그런데 이 고객분들이 저 문을 들어와서부터 나갈 때까지 어떤 경험을 하고 갈 것이냐에 대한 설계가 조금 명확하면은 그게 브랜딩 잘한다는 소리 들을 수 있을 것 같고, 저는 이제 제가 생각할 때 아, 이런 것까지 해야 돼 라고 했던 게 있는데 그거를 몇 개 보여드릴게요. 제가 다른 데서는 불편했던 경험 혹은 내가 실제로 해보니까 이건 바꿔야겠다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있거든요.
어,
그래서 제가 이런 거 바탕으로 customer experience 혹은 뭐 유저 익스피리언스라고 하는 고객 경험에 대한 이야기를 담은 매거진을 몰래 만들려고 하거든요. 아직 만들지는 않았습니다.
음,
아마 이제 어글리밤 인스타그램 팔로우 하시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 제가 한 열 분 정도랑 같이 매거진 만드는 지금 파일럿 프로그램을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거기서 여-, 어, 이제 참여하신 분들만 컨설팅 해주는 게 아니라 저도 하나 만들고 있는데 그거거든요. 그래서 최근에는 그런 거예요. 음악이 중심인 공간을 갔는데 진동벨 소리가 너무 시끄러운 거예요. <laughs> 네, 그러니까 이건 말이 안 되는 거 아닌가?
음,
네, 그리고 어떤 청음실 같은 데를 들어갔는데 물론 이제 그건 사장님의 잘못은 아니지만 진동벨을 한 건 사장님의 잘못입니다. 그런데 지금 <laughs> 말씀드리는 건 사장님의 잘못은 아닌데 청음실이라서 공간이 따로 분리가 돼 있어요. 그런데 저는 그곳에 혼자 가서 음악을 이제 듣고 있었는데 청음실이라고 하면 딱 생각나는 것들이 몇 개 있잖아요. 그런데 제 다음 손님들이 들어와서는 스피커가 앞에 있으면 의자가 다 이렇게 좀 지향돼 있거든요, 스피커 쪽으로. 의자 두 개를 돌려가지고 이제 네 분이서 막 떠들면서 네, 음료를 드시는데 저는 그게 그 공간에서는 하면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런데 물론 그게 뭐 규칙이 따로 있는 것도 아니었고, 그런데 다만 저도 한 명의 고객으로서 고객 경험 설계가 조금 아쉽다는 생각을 하긴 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카페에서는 어떤 곳에 있을까 좀 많이 생각을 하게 되는 건데, 예를 들면 이런 거. 저희는 이제 배달을 하게 되면 이런 컵에다가 이런 실링 페이퍼 씌워서 실링 페이퍼 씌워서 이렇게 다 닫거든요. 근데 이게 닫아도 가끔 전화가 와요. <laughs> 음료가 흘렀다고.
아,
뭐 제 잘못일 수도 있고 기사님의 바쁜 어, 환경일 수도 있고. 그래서 테이핑을 꼭 해요. 테이핑을 하는데 처음엔 그냥 이렇게 해서 드렸어요. 그런데 이게 아무 문제도 없어 보이잖아요.
네.
더 포장을 견고하게 하려고 하는 건데 제가 이걸 먹어봤거든요. 제가 이걸 이제 집에서 주문해서 먹어봤는데 저는 그냥 여기다가 빨대 확 꽂고 빨대를, 그러니까 페이퍼만 뚫고 빨대는 버리고 그냥 요렇게 마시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테이프 냄새가 나더라고요.
아, 네.
<laughs> 네. 근데 커피는 향이 중요하잖아요.
음, 그쵸.
근데 커피를 테이프 냄새가 막는다면, 물론 테이프 냄새가 엄청 강하진 않습니다만 본드처럼.
음,
근데 저는 그게 불편하다고 느껴져서 이제 가끔 직원들 보면 그냥 여기다 해. 입 들어, 입 들어가는데도.
음,
아, 이건 절대 안 된다. 무조건 입구랑 제일 먼 곳으로 두 개 붙여라.
음,
이렇게 좀 가이드를 만든 적도 있어요.
그래서 뭐 누가 보면은 뭐 저런 것까지 <laughs> 했지만 제가 고객이라면 불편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바꾼 적도 있고, 뭐 예를 들면 이쪽으로 오실래요? 예를 들어서 제가 예전에 라떼 두 잔, 바닐라 라떼 한 잔 이렇게 시킨 적이 있어요. 그러면 보통의 이제 카페들은 뭐 이렇게 구분을 할 수도 있겠죠? 코스터 색깔로 구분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록색 코스터가 라떼고 하얀색 코스터가 바닐라 라떼입니다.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은 코스터가 색깔이 다 똑같아. 그러면은 이렇게 두 개를 붙이고 이렇게 하나를 하거나, 아니면 여기 이런 명함 같은 걸 넣어서 구분을 짓거나, 그래서 여기 하나만 있는 게 한 잔 주문하신 바닐라 라떼입니다.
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제가 최근에 어디서 이런 걸 당했다고 해야 되나? 이게 라떼고 이게 바닐라 라떼인 거야. 그러니까 뭐 기억할 수 있겠죠, 당연히.
음,
여기 맨 끝에 있는 게 바닐라 라떼입니다. 한 잔 시키신 거. 근데 좀 그냥 이상했어요. 제가 <laughs> 봤을 때는 코스터가 하나인 거에 하나 주문한 걸 넣으면 더 좋지 않을까? 그래서 이런 거를 좀 고민하게 되는 것 같고.
음. 근데 지금 잠깐 둘러보니까 전보다 뭔가 컨텐츠가 늘어난 것 같아요.
아, 그 뭐 저런 뭐 방명록이라던가 아니면 뭐 크리스마스 시즌에는 오브젝트 같은 것들도 바뀌고, 뭐 저희는 이제 시즌별로 액자도 가끔 바꾸고, 뭐 그런 사소한 디테일들이 가끔씩 바뀌는데, 전 잘 되는 <laughs> 공간들은 그런 좀 디테일한 것들이 많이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아까 이제 손님들이 들어와서 뭐 자기의 작업일 수도 있고 친구와의 어떤 수다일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진하게 만들어주는 콘텐츠들이 여기 있다면은, 아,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고객 경험이 강화가 돼서 돌아간다. 그 다음에 그것은 다시 찾아오게 만드는 요소가 된다.
음,
그리고 다시 찾아왔을 때 예를 들어서 뭐 식물이 하나 바뀐다던가 오브제가 하나 바뀐다던가 혹은 액자가 하나 바뀐다던가 했을 때 이 손님이 우리 매장에 가질 수 있는 이미지가 훨씬 좋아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실제로 제가 요즘에는 그렇게 가지 못하는데 오픈하고 한 반년 정도는 진짜 뭐 거의 여기서 살다시피 하면서 열심히 했거든요. 근데 그럴 때 손님들이 진짜 많이 알아봐 주세요.
음,
이렇게 카페를 잘 가꾸는 곳은 처음이다, 뭐 이런 말씀을 리뷰에도 남겨주시고 실제로 저한테 해주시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손님들이 모를 것 같은데 다 안다.
음, 음.
그래서 어, 제 친구들도 종종 하는 말이 뭐 이렇게 오브제 같은 거 계속 위치도 바꾸고 구조를 전체 바꿀 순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런 어떤 사소한 변화들이 조금 재방문하시는 손님들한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요소가 되는 것 같아요.
그쵸.
그러면 이런 콘텐츠 말고 메뉴 관련해서는 뭐 새로 개발하거나 그런 게 있으실까요?
어, 일단 새로 개발했다기보다는 필터 커피 많이 드시잖아요. 그런데 필터 커피를 다른 매장 가면은 거의 싱글 원두만 취급을 하거든요. 에티오피아 어디 농장 거, 뭐 케냐 어디 거 이렇게 해가지고 거의 뭐 원산지 혹은 뭐 농장별로 싱글 원두를 주로 맛보게 하는데, 저희 걸 보면 디카페인 제외하고 다 블렌딩입니다. <laughs> 블렌딩을 필터로 하는 데가 제가 알기로 많지 않을 거예요.
음,
그런데 왜 그렇게 했냐면, 일단 맛있는 원두를 소개하고 싶고, 가장 먼저 사람들은 원산지의 어떤 그런 커피 맛이 궁금할 수도 있지만 맛있는 커피가 <laughs> 궁금하다라는 게 어, 저의 어떤 생각이고, 지금 있는 거 보면 이제 커피 템플의 김득구는 직관적으로 딸기 맛이 납니다. 그리고 후르츠 칵테일 같은 경우는 직관적으로 리치 맛으로 시작해서 망고 맛으로 끝나고요. 예를 들어서 뭐 지금 주시나 미드센추리 같은 경우는 오렌지 맛의 어떤 시트러스 계열이 강하죠. 그러니까 그런 어떤 직관적인 것들을 빡빡빡 손님들이 느끼게끔 해보는 게 되게 저는 좋은 것 같고, 실제로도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어, 여기는 원두가 특이한 것만 있다 이런 말씀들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서 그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차별화 전략이라면 전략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제가 이제 카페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도움 아닌 도움을 드리자면 이런 것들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제가 라떼를 몇 개 한번 만들어 볼 건데, 라떼 아트가 쉽지 않거든요.
오,
그래서 라떼 아트 못하면 물론 연습은 해야겠죠. 카페를 계속 운영한다면. 근데 지금 당장 라떼 아트를 못한다면 어떻게 나갈 수 있을까라는 것에 대한 어떤 힌트 같은 것들이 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
음, 음.
이렇게 나가면 좋겠죠.
그쵸.
그런데
방금은 아, 라떼 아트의 정석?
운이 좋았어요. <laughs> 그런데 이제 저도 오픈하고 한 두 달 동안 계속 연습했던 것 같은데, 처음에는 좀 이쁘게 보이고 싶잖아요.
음, 그쵸.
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를 스스로 연구해서 <laughs> 보여드릴게요.
음,
원래 모카 저기에 시나몬 파우더가 올라가야 되거든요.
음, 네네네.
그런데 그런 파우더 왜 올리는지 아세요?
향 때문 아닐까요?
어, 맞아요. 그러니까 이- 그 향으로 우유나 크림에 어떤 비린내를 감춰주려고 하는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우유도 뜨거워지면 비린내 올라오잖아요.
아, 맞아요.
그런 것들을 이제 초코 파우더나 시나몬으로 이제 막는 거고, 보통 아인슈페너는 이제 크림 위에 초코 파우더를 올리고 카페 모카는 시나몬을 올리는 게 정석이긴 합니다.
음, 음,
뭐 카페마다 해석의 어떤 여지는 다르겠지만.
음.
우유를 이제 공기를 주입하게 되면 거품이 생기는 거고요. 그 공기 주입 다음에 거품이랑 우유를 혼합시키는 과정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라떼 아트를 한다는 거는 우유를 아래로 깔고 하얀색 거품을 위로 띄우는 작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그 작업이 어렵다면 의도적으로 분리를 해서 거품만 위에 띄울 거예요.
음, 음,
근데 물론 모양이 내게 띄우진 못하고 한 번에 잘 될 수 있을까가 모르겠지만, 이것도 똑같이 카페 모카 일단 베이스를 만든 거고요. 이런 스푼이 필요합니다.
음,
뭐 cupping 스푼이라고 쳐도 나올 거고, 여기 입구를 막아줄 거예요. 그럼 이게 우유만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음.
여기 보이시죠? 이게 다 거품이에요.
아, 네.
그래서 얘를 가운데다 이쁘게 깔아줄 수 있어요. 별로 안 이쁜가? <laughs> 한 번 더 할게요.
한 번만 더?
<laughs> 한 번 더 할게요. 네. 이번에는 높이를 조금 낮춰서 저희 아인슈페너 할 때처럼, 말 나온 김에 아인슈페너도 한번 만들어보고, 오늘은 요거 다음에 카페 모카가 좀 대표적인데, 저희 아이스 카페 모카에는 크림을 올리거든요.
네. 네.
근데 뜨거운 카페라, 뜨거운 카페 모카에는 크림 올리기가 좀 애매하잖아요.
음,
실제로 이따 크림 올려볼게요. 저기다가 정성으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먹잖아요 보통 오른손으로. 그죠?
음, 맞아요.
이런 아크릴 판이 있습니다. 그 이거 해놓고 미키마우스 짤 본 적 있어요?
<laughs> 뭔지 알아요?
네, 짜잔 하는데 이렇게 되는 거죠.
오,
이게 저도 요새 이렇게 많이 안 해서 동그랗지 않지만 몇 번 하다 보면 동그랗게 할 수 있다.
음,
그리고 이렇게 일단 나가면서 나도 라떼 아트 연습을 한다. 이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네.
음,
이렇게 나가면 귀엽지 않아요?
음, 귀여워요.
그죠? 갑자기 좀 주제가 바뀌었는데 <laughs> 크림 메뉴 만들 때 진짜 꿀팁이거든요. 그래서 이 우유 스팀과 크림과의 어떤 관계로 다양한 메뉴로 베리에이션 될 수 있는 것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전에 베이글 라떼라고 유행을 한 적이 있어요.
음, 네.
피디님은 아세요?
아니요, 저는 처음 들어봐요.
베이글 라떼가 뭔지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까지 이제 똑같은데, 뭐 예를 들어서 초코가 될 수도 있고 시나몬이 될 수도 있어요.
네.
막 일단 뿌려요. 이렇게 뿌리고, 제가 거품을 냈잖아요.
음, 네.
거품을 낸 이 라떼 위에 크림을 가운데로 부어주면 크림이 뜨지 않고요.
가라앉네요.
네, 거품만 이렇게 올라와요. 보이시죠?
네.
그러면 이렇게 올라온 거품이 베이글처럼 생겼다고 해서 베이글 라떼예요.
아, 진짜 베이글처럼 생겼네요.
네. 그래서 이거를 저는 이제 일반 라떼 하듯이 스팀을 쳤는데 거품 양을 조금 더 많이 내고, 예를 들면 저희는 온도계를 항상 사용해서 삼십 도까지 거품 내고 오십 도에서 오십오 도 사이까지 혼합을 하고 이제 내어 드리는데, 예를 들면 한 사십 도까지 거품을 낸다, 카푸치노 이상으로 거품을 낸다고 하면 얘가 좀 더 튀어나오겠죠.
음,
그러면 거의 뭐, 뭐 한 여기까지 부풀어 오를 것 같고, 그래서 그냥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음, 음,
예전에 이게 유행을 한번 했었어요. 근데 이제 이것만 알고 있다가 어떤 손님이 주문을 하는 거죠.
어,
카페모카에. 카페모카 아이스에는 얼, 그 크림이 나가는데 카페모카 따뜻한 거에 크림을 넣어줘라. 그럼 이렇게 나가야 되잖아.
어, 그쵸.
근데 보통 손님들이 생각하는 건 이게 아닐 거란 말이죠. 그럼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거품도 안 내고 혼합도 안 해. 그냥 쭉 담가서 끓일 거예요. 이러면 거품이 없어요.
오, 이건 크림이 위로 떠 있네요.
네, 거품이 없기 때문에 크림 위로 뜹니다. 그래서 뜨거운 음료에 크림을 올리고 싶을 때는 거품을 안 내면 돼요.
어,
되게 어떻게 보면 쉽고, 근데 많이 몰라요. 그래서 뭐 예전에 유행했던 거는 요런 컵이면 컵 받침 한 다음에 뭐 dirty plating 하는 것도 했었고, 어쨌든 초코니까 저희는 좀 깔끔하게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아, 음, 네.
이쁘죠?
오늘의 팁은 여기까지인가요?
맞아요. <laughs> 그리고 저희가 시즌 메뉴가 있었어요, 겨울에.
음,
컨셉은 티라미수 라떼랑 레드벨벳 라떼였는데 둘 다 케이크잖아요.
음, 그쵸.
그리고 겨울이 약간 크리스마스랑 이런 것도 있어서 케이크랑 또 연관이 돼 있고, 저희 매장은 구운 과자 전문점이기 때문에 케이크가 <laughs> 없고, 그래서 케이크를 약간 음료로 마시는 듯한 그런 것들을 한번 했었는데 그것도 지금 그냥 보여드릴게요.
음, 음, 오,
네. 특히 티라미수 라떼는 인기가 진짜 많았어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 건데, 제가 아까 건전지 사가지고 장비를 테스트 해봤거든요.
네.
근데 살짝 고장이 난 것 같아서 그 부분만 제가 수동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티라미수에 들어간 치즈가 뭔지 알아요? 마스카포네 치즈 파우더를 쓸 거고, 저희는 샷을 반만 썼어요.
어,
왜냐면 샷이 하나가 다 들어가면 저희는 on the rock 자체가 크지 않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사장님들이 쓰시는 컵 사이즈에 맞춰가지고 에스프레소 양은 조절해 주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는 마스카포네 치즈 파우더 한 이십 그램에 에스프레소 한 이십 그램을 섞은 거예요.
잔, 아, 네.
그래서 일단 에스프레소를 추출하고, 저희는 보통 사십 그램 추출하니까 쿠팡에서 오늘 사면 내일 오는 미니 거품기?
음,
제가 더 큰 인플루언서였다면 이런 걸 광고로 <laughs> 받았을 텐데 그냥 저도 쿠팡에 샀고, 여기 보시면 이제 일부러 좀 깊은 걸 사용했어요. 왜냐면 가루가 날리니까.
음,
에스프레소 반에 마스카포네 치즈 파우더 이십 그램 넣은 거예요. 그래서 요 비율은 이제 컵에 따라 조절하시면 되시고, 원래 이 거품기가 딱 누르면 징 해야 돼서 돌아가는데 건전지를 바꿨는데도 지금 잘 안 됩니다.
음,
제가 이거 브랜드를 노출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전 손으로. 근데 확실히 손으로 했을 때보다 전동이 들어가면 훨씬 꾸덕해져요. 진짜 크림 같아져요. 그래서 그 크림 향을 맡아보면 저희 피디님이 향을 한번 맡아보고 사전에 회의 없이 어떤 향이 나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돼요.
음, 됐나요?
향 한번 맡아보세요.
아, 그 버터스카치?
어때요? 네. 그죠?
같은데.
그래서 나중에는 그냥 얘 가지고 예전에도 이제 버터스카치 라떼가 유행을 한 적이 있어요. 그런 거를 만들어도 되겠다.
아,
근데 사실 그거는 진짜 버터 넣고 만드는 거라서, 근데 향이 되게 비슷해요. 그 진짜 스카치 캔디 파는 거 있잖아요, 편의점에서.
네. 예, 예.
그거랑 똑같은 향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베이스 만들어 주시고, 제가 지금은 손으로 해가지고 되게 물 같은데 거품기로 하세요. 찐득해집니다. 저희 인스타그램에 사진 찍은 거 있죠?
어, 있어요.
피디님이.
네.
그거 보시면 아주 찐득하게 흘러나옵니다. 몇 미리 이런 건 사실 별로 안 중요해요. 컵이 용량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음,
그래서 원래 여기다가 베이스를 쫙 얼음 위로 붓고, 그럼 지금은 거의 섞이잖아요.
음,
원래 거의 안 섞여요. 그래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고, 하필 장비가 고장나서. 그리고
음.
크림 부어서 마무리 해주시고, 저는 티라미수잖아요.
네.
티라미수니까 dirty plating이면 원래 막 크림도 흘러내리고 그래야 되는데 너무 더티한 건 좀 싫고, 근데 케이크 느낌은 내야 돼서
음. 아, 파우더를.
이렇게 제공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조금 어, 싱거워 보이거든요. 먹어보면 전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되게 인기 있었던 건데 저희는 다 팔았으니까 <laughs> 사용하셔도 된다.
음.
두 번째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두 번째는 레드벨벳 케이크인데, 레드벨벳 케이크는 아마 할리스에 많을걸요? 투썸이나? 할리스?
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레드벨벳을 왜 하려고 했냐면, 릴스 막 보다 보면 빨간색 라떼가 너무 이뻐 보이는 거야. <laughs> 그래서 원래 이제 레드벨벳 파우더만 가지고 그걸 만들었었는데, 아, 케이크 맛이 안 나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크림치즈 파우더를 같이 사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케이크 맛이 나요.
아,
저거는 이제 only ice였어요, 티라미수.
네.
근데 레드벨벳 라떼는 빨간색 라떼 아트가 너무 이쁜 거야.
핫? 음.
그래서 only hot입니다.
어,
얘도 오늘 시즌 아웃이거든요. 어, 이것도 이제 용량에 따라서 다른데 저는 레드벨벳 라떼랑 크림치즈 파우더를 이 대 일 비율로 썼어요.
진짜 다 알려주시네요.
저희 다 팔았으니까. <laughs> 그리고 이렇게 해야, 이렇게 해야지 뭐.
오, 신기하다.
음, 근데 얘가 우유가 들어가면 좀 핑크빛이 돼요. 그래서 조금 아쉬운데 나중에 좀 더 진한 걸 찾아가지고 해보려고.
어,
저는 뭐 커피를 내리긴 하지만, 커피를 좋아하지만 전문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뭐 그래서 바리스타라고 하지도 않고 스스로.
<laughs>
그리고 뭐 메뉴 개발하는 것도 다 제가 개발하는데 다 맛있다고 해요. 특히 오픈 초기에, 오픈하고 한 이, 삼 개월 지났을 때 마론 라떼를 만든 적이 있는데 반응 진짜 좋았거든요.
어,
그냥 이런 감각도 감각인데 그 맛을 이루는 것들이 있어요.
감각? 아, 음,
예를 들면 쓴맛이랑 단맛이 합쳐져야 되고 신맛이랑 단맛이 합쳐져야 되고 이런 맛의 밸런스가 되게 중요한데 그걸 가장 잘하는 곳이 스타벅스.
음,
<laughs> 네.
음.
그래서 잘 되는 거라고 합니다. 저도 들은 거고.
한 번 시즌 메뉴로 나왔던 거는 다시 사용을 안 하시는 편이에요?
네. 웬만하면 그렇게 하려고 하죠. 나온 게 또 나오면은 조금 그냥 재탕하는 것 같아서. 네.
음,
근데 뭐 그건 모르죠. 마론 라떼 같은 경우는 저도 되게 마음에 들었던 친구라
음.
그냥 이 맛으로 먹는 거예요.
되게 예쁘, 예쁜데요, 색깔이.
네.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인가요?
네.
<laughs> 마- 마무리.
아, 그냥 네.
그냥 이렇게 바로 끝낼까요?
네. 런딘 여기까지고.